정부는 어떤 방법으로 도쿄전력에 대한 신뢰를 확보할 계획입니까? 과학의 문제만큼 중요한 것이 신뢰의 문제입니다. 설사 알프스 설비의 설계와 성능이 완벽하다고 전제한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알프스 설비를 성실한 운영자가 설계대로 투명하게 운영할 것이라고 신뢰할 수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신뢰는 감시 시스템을 통해서 확보되어야 합니다. 오염물질을 제대로 처리하려면 그만큼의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처리하려면 막대한 에너지가 들어가고 필터나 촉매 등 고가의 물리화학적 수단들이 투입됩니다. 도쿄전력은 어떨까요? 스스로 언급한 30년의 기간 동안 방사능 물질 처리 설비를 설계대로 성실하게 거짓 없이 운영할 것이라고 우리가 신뢰할 수 있습니까? 어떤 근거로 신뢰할 수 있습니까? <clears throat> 도쿄전력은 일본 현지에서도 이미 매우 깊은 불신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도쿄전력은 후쿠시마 사고 당시 핵연료 노심이 녹아내리는 노심 용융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은폐했다가 두 달 뒤에야 인정하고 5년 만에 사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2013년 알프스 시운전을 시작한 후 불검출 수준으로 오염수를 정화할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지만 2018년 후쿠시마 지역 언론의 폭로로 1차 처리된 오염수 농도가 실제로는 여전히 해양 방출 허용 기준보다 높다는 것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도쿄전력은 그 보도 이후에서야 1차 처리한 오염수에 백혈병, 골수암 등을 유발하는 스트론튬 902 기준치보다 최대 2만 배 높게 검출되는 등 삼중수소 이외에 여러 방사성 핵종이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알프스가 삼중수소를 제외한 거의 모든 방사성 핵종을 제거할 수 있다고 주장해 오다가 탄소 1사를 거르지 못한다는 사실을 3년 전에야 처음으로 인정했습니다. 심지어는 후쿠시마 원전을 방문한 사람들에게 삼중수소를 감지하지 못하는 선량계를 사용해 오염수가 안전한 것처럼 눈속임 홍보를 한 전력까지 있습니다. 이 정도로 신뢰를 잃어버린 기관이 앞으로 30년 이상의 기간 동안 성실한 운영자가 되어줄 거란 기대를 가지려면 그에 걸맞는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제시되어야 합니다. 일본 정부와 도쿄전력이 제시하는 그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은 무엇입니까? 우리 정부는 그 계획을 제대로 확인한 바 있습니까? 지난 대정부 질문에서 한덕수 총리는 안전 기준을 맞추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감시해야 한다 라고 답했지만 정작 어떻게 감시할 수 있는지는 아무런 설명이 없었습니다. 정부에 묻습니다. 정부는 어떤 방법으로 도쿄전력에 대한 신뢰를 확보할 계획입니까?